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024년 9월 4일 송파구청장 서강석. 네, 축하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강석 송파구청장입니다. 먼저 양성평등주간 축하드리고 무엇보다 오늘 표창받으신 우리 송파구민 여러분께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사회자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양성평등주간은 양성평등 기본법에 규정이 돼 있고 정부뿐 아니라 광역지방자치단체, 기초지방자치단체 전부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또 제도적으로 양성 완벽하게 평등이 보장돼 있죠. 더 이상 법적 제도적으로 보장할 거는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천적으로 또 관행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현실적으로 완벽한 양성 평등이 실현됐느냐 하면은 거기에서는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계속 우리 사회가 발전해 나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는 그렇게 발전해 왔고 정말 눈부시게 양성평등을 이루은 사회가 우리 대한민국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계사를 놓고 봐서도 양성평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여성의 참정권이었죠. 여성 참정권이 인류 역사에 있어서 받아들여진 그 역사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미국도 1920년이 돼서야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줬죠. 영국은 1928년에 투표권을 줬고 가장 최근에 여성이 투표권 확보한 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2015년에 드디어 그 나라는 여성이 투표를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우리나라는 1948년에 대한민국을 건국하면서 여성의 투표권이 주어졌죠. 굉장히 빨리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양성평등의 역사가 시작이 됐죠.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의 전에 식민지 시대, 더 그 전에 가면은 조선시대죠. 조선시대의 여성은 그야말로 남존여비의 같은 인간으로 인격적으로 대우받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러한 사회적 폐습, 그러한 것을 전부 타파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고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제도를 우리가 만들어 왔고 지금은 그 성장을 해왔죠. 지금도 사실 양성평등이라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의 국가에서만 양성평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독재체제, 전체주의 국가에서는 양성평등이란 개념이 없죠. 한번 눈으로 봐도 예를 들어 중국 같은 나라에 거기 전부 남자들만 국가 정치 지도자들이고 전부 남자들이지 여자들이 거의 눈에 안 보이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그러한 전체주의 국가에서는 양성평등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우리 자유와 민주, 인권과 번영을 만들어온 이 대한민국에서는 양성평등이 정말 세계 초일류 수준으로 사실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또 여성의 역할이 우리 이러한 대한민국을 만들 때 여성의 역할이 저는 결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정말로 가난하고 자본이 없을 때 우리 국가의 자본을 우리가 경공업을 가지고 가발 만들고 봉제 만들고 할 때 거기 노동을 했던 사람들이 다 여성이었죠. 여공이라고 되어 있죠. 여성. 그러한 여성들이 노동으로 자본이 축적이 됐고, 물론 여러 가지 다른 요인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여성들의 그러한 헌신과 그러한 노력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시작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양성평등 주간에 우리 여성가족부에서 선정한 표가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양성평등 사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썩 좋은 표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함께 일하기만 하면은 양성평등이 되는 건가요? 또 함께 돌보기만 하면 양성평등인가요? 우리 송파에 이따가도 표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송파의 양성평등 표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하는 양성평등의 도시 송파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리스펙가 있어야죠. 존중이. 남성과 여성이 서로 리스펙 해야 됩니다. 존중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에 지금 조금 좋지 않은 분위기가 남성과 여성이 서로 존중하지 않는, 비하하는, 한남 하면은 한국 남자라는 표현인데 그게 한국 남성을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그래요. 한여도 한국 여성인데 여성을 좀 비하하는 표현이라고, 이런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거죠. 남성과 여성이 서로 존중하는 리스펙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 서로 배려를 해야 되는 consider죠. 영어로 하면은 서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줄 줄 아는, 모든 똑같이 대하는 것이 평등이 아니라 아까 영상에서도 나왔습니다마는 같은 것은 같게 대하고 다른 것은 다르게 대해주는 것이 평등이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Consider 해야 되죠. 그 다음 함께 하는 거. 뭐 일도 함께 하고 가사도 함께 하고 투게더라고도 할 수 있고 쉐어라고도 할 수 있죠. 재산도 같이 가지고 그런 투게더 또는 쉐어하는 사회, 그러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하는 사회가 바로 양성평등의 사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직 완벽한 정도에는 이루고 있지 않지만은 저는 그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고, 오늘 이렇게 여기에 양성평등주간 기념식에 와주신 우리 송파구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더 큰 또 발전과 또 행복과 평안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시에 도미노를 이따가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5, 4, 3, 2, 1 밀어주세요. 네, 도미노가. 네, 계속해서 촬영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정은자 의원님 풍선.